앨런 에임스가 받은 사랑의 메시지. 우리의 성모 마리아님, 사랑을 위해 손을 내뻗고 도움을 위해 손을 내뻗고 그리고 이해를 위해 손을 내뻗어라. 나의 자녀들 대부분은 사랑이 진실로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 나의 자녀들 대부분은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사랑을 필요로 하고 있다. 그리고 나의 자녀들 대부분은 사랑이 모든 사람을 도와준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나의 자녀들 대부분은 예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도와주기 위하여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사랑의 주 예수님, 미움이 아닌 용서, 혐오가 아닌 사랑, 원한이 아닌 참된 우정, 이런 것들이 나의 길이다. 이것들은 반드시 너의 길이 되어야 한다. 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를 본받아야만 한다. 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를 따라야만 한다. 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처럼 사랑해야만 한다. 내 영혼에 사랑을 먹여서 키우는 것은 내 본연의 모습인 참된 자아로 성장하는 유일한 길이다. 내 영혼을 위한 양식은 오직 성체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는 양식이고 나는 생명의 빵이기 때문이다. 나의 온정을 나누어 갖는 것은 너 자신을 주는 것을 의미한다. 나의 사랑을 나누어 갖는 것은 너 자신을 주는 것을 의미한다. 나의 진리를 나누어 갖는 것은 너 자신을 주는 것을 의미한다. 나의 사랑을 다정하게 그리고 항상 진실되게 주어라. 내가 십자가에서 나의 생명을 바쳤을 때 인류에게 자유가 주어졌다. 내가 준 자유는 자유롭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내가 준 자유는 구원을 받으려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다. 내가 준 자유는 영원한 선물이며 모든 사람이 사랑 안에서 받아들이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내가 준 자유는 사랑의 자유인 것이다.
하느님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이고 사랑의 열매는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하느님의 꽃은 자비의 꽃이고 사랑의 꽃은 예수님이시다. 하느님의 선물은 용서의 선물이고 하느님의 선물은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너에게 준 선물 안에서 꽃과 열매가 되어라. 참된 우정은 오래 계속되고 참된 우정은 영원하며 참된 우정은 내 안에서 찾을 수 있다. 참된 사랑은 영원히 계속되고 참된 사랑은 결코 죽지 않으며 참된 사랑은 내 안에서 찾을 수 있다. 참된 소망은 영원히 계속되고 참된 소망은 영구적이며 참된 소망은 내 안에서 찾을 수 있다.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하는 참된 친구이다. 나는 너의 모든 소망을 걸 수 있고 영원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참된 친구이시다. 왜냐하면 나는 내 친구인 예수 그리스도님이시기 때문이다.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고 내 안에서 참된 평화를 찾아라. 우리의 성모 마리아님, 세상의 모든 어머니가 자신의 가족에게 하는 것처럼 어머니로서 나의 자녀들을 사랑을 가지고 다정하게 바라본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을 끌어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사랑하고 있다고 자녀들에게 말해주고 싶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을 사랑의 조그만 선물로 우쭐거리게 만들고 싶다. 어머니로서 나의 자녀들에게 길을 걸을 때 어떤 것이 가장 안전하고 올바른 길인가를 가르쳐주고 싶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을 위해 장래를 걱정하고 그들에게 최선의 미래가 오기를 희망하고 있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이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하고 싶지만 그들을 인도하는 부드러운 사랑의 조언을 해주고 싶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이 상처를 입을 때마다 나도 상처를 입고 자녀들이 슬퍼할 때마다 나도 슬퍼하고 자녀들이 나쁜 짓을 할 때마다 미안해한다.
어머니로서 나는 항상 나의 자녀들을 용서하고 어머니로서 나는 자녀들을 위해 항상 용서를 구한다. 어머니로서 나는 항상 나의 자녀들을 하느님 아버지께 데리고 가려고 노력하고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이 나에게 찾아오도록 항상 기다린다. 어머니로서 나는 항상 나의 자녀들이 다음에 언제 찾아올까 기다리고 어머니로서 나의 자녀들의 사랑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자녀들이 이기심을 극복하고 참된 인간이 되는 날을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다. 어머니로서 나는 나의 모든 자녀들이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와서 하느님 아버지와 함께 가족과의 재회를 축하할 수 있게 될 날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인류는 하느님의 가족이다. 하느님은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시다. 인류는 예수님의 가족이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구세주이시다. 인류는 성령님의 가족이다. 성령님은 모든 사람에게 베푸는 분이시다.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가 유일한 참된 자유이다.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가 유일한 참된 사랑이다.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가 유일한 참된 선택이다. 자유롭게 사랑을 선택하고 자유롭게 사랑을 받아라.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팔일의 대화. 편집자와 앨런 에임스. 편집자, 이 책 뒤에 세 페이지의 공백을 두었습니다. 인쇄를 하기 전에 하느님께서 그곳에 무엇을 집어넣기를 원하시는지 기도를 드려서 알아보아 주십시오. 앨런 에임스. 나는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팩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편집자, 앨런 씨, 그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에는 소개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앨런 에임스, 오늘 아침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구일에 성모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사랑으로 가득 찬 곳이다. 지옥은 증오로 가득 찬 곳이다. 현명하게 선택하여라. 성모 마리아님은 관련된 인용구절을 알려주셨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계명을 지키는 이는 제 목숨을 지키지만 제 길을 업신여기는 자는 죽는다. 하늘나라를 상상해 보아라. 사랑의 주 예수님, 이제 나는 하늘나라에 대하여 너에게 이야기하겠다. 따뜻하고 밝고 웃음소리와 행복으로 가득, 가득 찬 장소를 상상해 보아라. 모든 순간이 환희의 순간이고 모든 순간이 기쁨의 순간이다. 너의 모든 욕구가 충족되고 너의 모든 요구가 이루어진다. 너의 모든 생각이 그대로 실현된다. 내 주위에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영혼들이 가득 차 있고 그들은 너와 함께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과 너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다. 주위는 온통 행복과 기쁨뿐이다. 한순간이 한 사람의 일생이고 그래서 모든 일생은 사랑으로 충만해 있다. 너는 너무나 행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미소 짓는 일밖에 없다. 너는 너무나 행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웃는 일밖에 없다. 그리고 너는 너무나 행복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사랑하는 일밖에 없다. 주님께서는 너의 존재를 당신으로 가득 채우시면서 내 옆에 서 계신다. 모든 영광과 명예는 하느님의 것이고 모든 찬양은 주님의 것이다. 너는 자신이 영원히 행복 속에서, 영원히 기쁨 속에서, 영원히 하느님 안에서 지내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 하늘나라를 무엇에 비유하면 좋을까? 하늘나라는 너무나 영광스러워서 그 어느 것과도 비교를 할 수가 없다. 내가 이 세상의 모든 부를 손에 넣고 모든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동물이 너를 깊이 사랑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아라. 이 세상이 모두 내 명령에 따라 움직인다고 상상해 보아라. 바다가 모든 신비를 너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활짝 열린다고 상상해 보아라. 모든 생물이 내 앞에 무릎을 꿇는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수만 년을 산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맛보고 맛있는 모든 음식을 먹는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만지는 모든 것이 멋지게 느껴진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보는 모든 것이 아름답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상상해 보아라. 내가 사랑밖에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상상해 보아라. 그리고 기분 좋게 느껴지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상상해 보아라. 그러한 그 삶을 상상해 보아라. 그리고 그 수백만 배를 상상해 보아라. 그래도 너는 아직 하늘나라를 전부는 상상하지 못할 것이다. 끝없는 확대를 상상해 보아라. 그래도 너는 하늘나라를 모두 보지는 못할 것이다. 그것을 상상해 보아라. 너는 가능하다고 생각도 못한 것을 느낄 것이다. 사랑으로 가득 차고 평화로 가득 차고 기쁨으로 가득 찬 이곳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장소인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생각해 보아라. 그리고 그것을 십억 배 확대시켜 보아라. 그래도 하늘나라의 가장 작은 부분과도 비교가 되지 않을 것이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면 너는 하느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서 완전한 환희밖에는 아무것도 모르게 된다. 그런데 그 환희는 자꾸자꾸 증가된다. 하늘나라에 있는 모든 영혼은 하느님의 사랑의 거울이다. 그래서 서로를 볼 때는 하느님의 사랑을 보게 되고 더 큰 환희 속으로 들어 올려진다. 내가 바라는 모든 기쁨을 가졌다고 생각할 때에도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더 많은 기쁨으로 너를 더욱 채워주신다. 너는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 휘황찬란하게 빛을 발하게 된다. 너는 이것이 절대로 끝나지 않으며 하느님 아버지께서 무제한으로 함께 나눌 사랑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계속 증가해 가기만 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하늘나라의 각 문을 들어갈 때마다 너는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한 놀라움과 기쁨을 발견하게 된다. 너는 모든 사람이 너를 사랑하고 너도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 너는 그들과 함께 날아오르면서 하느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할수록 하느님 아버지께서 더 많은 사랑으로 너를 채워주신다. 너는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온 모든 성인들을 하늘나라에서 만나고 천사와 대천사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영원을 통하여 날아다니면서 하느님께서 만들어내신 모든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것이다. 너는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의 기쁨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가장 향기로운 꽃들로 가득 찬 아름다운 골짜기도 보게 될 것이다. 사랑의 영혼들이 너와 함께 놀기 위해 기다리는 것을 보고 그들이 사랑을 너와 함께 나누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황금빛 산이 빛의 폭포로 폭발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빛이 너를 어루만지고 너를 기쁨으로 가득 채워줄 것이다. 너는 수많은 아름다운 색깔을 가진 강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모든 강은 장엄한 분수의 바다처럼 한 곳으로 흘러들고 그 강물에서 목욕을 하게 되면 내 온 몸에 행복이 울려 퍼진다. 그리고 내 주위에 온갖 산의 진미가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 음식을 맛볼 때 너는 사랑의 따뜻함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늘나라에서 동료 성인들과 손을 잡고 하느님 아버지를 만나러 가면 내 영혼은 기쁨에 넘친 사랑 안에서 폭죽처럼 폭발한다. 내 영혼에서 나오는 불빛이 주위의 영혼들을 비추자 모든 영혼들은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 그리고 그때 너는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조차 하지 못한 것을 느낄 것이다. 너는 모든 사랑이 영원히 내 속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느낄 것이다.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좋은 일들을 느끼고 보게 된다.
그리고 너는 그러한 모든 일의 한 부분이 된다. 너는 인간들 사이에서, 천사들 사이에서, 성인들 사이에서 함께 나누어 온 모든 사랑의 한 부분이 된다. 너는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사랑의 순간들의 한 부분이 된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너는 하늘나라가 진실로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